도내는 지역감정이 있다고 봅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남육구 전라남도 이십일 번에 가면 내부 처분 다 나와 있는 말입니다. 전라남도 내에서는 지역감정이 존재한다. 그중에 제일 심한 것이 동부 서부다. 전남도 경제를 좌지우하는 여수, 순천, 광양은 예산이 와도 목포 쪽에 몰아주고 혁신도시나 도청 같은 행정적으로 서부에 다 가는 바람에 동부 소외론이 있다고 본다. 목포는 여수 산단과 광양 제철소 때문에 동부가 더 발전되어 있으므로 동부 소외론은 옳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이 말에 동의를 얼마나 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번 모든 발단은 이 부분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전남도의 그 국립의대 추진 문제는 먼저 어느 대학에다가 할 건지를 전남도에서 <laughs> 제가 안 그래도 이걸 대선 때 이 저 전남도에 오면은 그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걸 어느 대학에다가 할지 하는 문제는 전남도에서 좀 정해서 또 의견 수렴을 해서 알려주시면은 저희들도 이거를 하여튼 추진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보셨죠? 우리 지사님의 얼굴이 너무 환하게 웃고 계시는 거. 아, 그걸 나는 몇 번을 봤습니다. 근데 그때 지금 이렇게 될 줄은 몰랐을 겁니다, 아마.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저 말할 때, 아, 저희들이 한 것보다도 교육청에서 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으면 아, 골머리를 썩질 않았을 건데 좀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만은, 다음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 말씀을 하고, 그리고 어, 우리 최근에 우리 전남, 아, 순천 총장님과 이십구일 날 만나기로 했는데 이 후속 그 보도가 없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남도 의과 공무원은 추진은 위법하다. 이백용 국립총장님에 말씀하셨어요. 추진하고 의대 공모 추진은 위법하다. 법적 근거도 없다. 자기가 변호사 두 명에게 물어봤는데 이거는 위법하더라. 그 우리 지사 쪽에, 아니 우리 그 전라남도 쪽에 우리 고문 변호사 세 분한테 물어봤는데 공모 방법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향후 탈락한 분위기에 불복하고 의대 신설에 의한 가지 갈등과 분열만 조장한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위법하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진짜 위법한지. 의과대학 설치기준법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이십팔 조 제삼 항 교육인적자원부 장관이 정한다. 그리고 제사 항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서 정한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이 민생토론회에서 고등교육법 말씀하셨습니다. 전라남도에서 정해주면 추진한다. 이것이 고등교육법 시행령보다 우선하냐 안 하냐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결정을 문제는 아니고요. 의원님 여러분과 양심에 전부 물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도 소신 있는 정치인을 좋아합니다. 정치인 또 소신 있기가 힘듭니다. 왜? 여러 가지 지역구 사정도 있고 눈치도 봐야 되고 웃사람들, 밑에 사람들 눈치를 봐야 되고 소신 있는 말씀을 하기가, 우리 김민수 국회의원님은 두 번이나 소신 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옛날 여수 그 분원, 전남대학교 분원, 아유 일촌에다가 우리 하고, 응? 순천시에다가 의과대학 세웁시다. 어찌 같이 다 한 번에 순천만 다 합니까? 그렇게 말씀해갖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때 좋아했는데, 아, 이번에도 김민수 의원님 공모 방식에 참석하자. 순천에서 이 말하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우리 순천 의원님들 다 안 계시네. 순천 의원님들도 그렇게 말씀 안 하신 걸로 아는데 김민수 의원님은 이렇게 말씀해서 존경합니다. 전남 지역 의대 신설 법안 강력히 반대하여 의회에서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서 교육, 교육위에 제출을 한다 합니다. 자, 전남 의사의 최운창 회장 최선의 방법은 지역 차등화 도입하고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습니다만은 동의한 것도 있고 동의 안 한 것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조금 줄어들겠죠. 우리 의료 질도 높아지고 의사님들도 많이 오고. 그렇지만 이것만 갖고 다 된다고 저는 보지를 않습니다. 의과대학 유치에 병상 오백 병상의 연매출 삼백억, 삼천억 이상이 돼야지 가능하다. 저희들이 봤을 때는 목포를 가든 순천을 가든 삼천억 이상 될 거라고 난 절대 보지를 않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더라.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삼천억 이상 되면 적 흑자가 되는지. 여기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큰 대학, 부산대학교는 이 칠천삼백육십육억이 났습니다. 십육억 적자가 났습니다. 칠천억을 했어도. 그리고 전남대학교는 육천백사십구억인데 십오억 적자가 났습니다. 그리고 경북대학교는 사천팔백육십일억을 했는데 백사십칠억이 적자가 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의료 수익이 가장 많은데도 적자가 이렇게 많이 났는데 삼천억 미만 되면 동아대학가 영남 단국대입니다. 여기는 사립입니다. 사립인데도 이백구십팔억, 이백구십일억, 이백이십일억 흑자가 났습니다. 사립인데 삼천억도 안 되는데. 그래서 의회에서 말한 삼천억 이상 돼야 된다는 말은 맞지가 않다. 어떻게 경영을 하냐. 우리도 국립이라 좀 위험스러워요. 칠천억에도 적자가 아까 보시다시피 이백억, 삼백억인데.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습니다. 어, 전남대학교 의과대학을 여수로 가져왔을 때 적자가 볼 건 뻔한데 여수시는 어떤 적자를 메워줄 자신 있냐. 아, 우리 정치인은 한 목소리로 콜 했습니다. 왜? 지역의 의료 질이 높아진다는데 예산으로 그걸 메꿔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들이, 저희 장모님도 아프셔가지고 광주 가다가 성가족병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왜? 큰 병원이 없으면 여수 사람들의 한은 가다가 성가족병에서 많이 돌아가십니다. 앰뷸런스 속에서도 돌아가시고 그런 한이 있기 때문에 예산을 투입해서라도 의과대학, 의과대학 분원이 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동부권, 서부권 주장이 있습니다.
순천대 의대 법안에는 국교 공유 재산을 무상 음, 양여하겠다. 그러니까 시 땅 등을 제공할 수 있다. 지자체 지원 기금을 조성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좀 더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남 서부권은 의료 인프라 및 중증 응급 환자 치료 결과가 매우 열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포 시민, 전남 도민의 삼십사 년간의 숙원에 이제는 국회와 정부가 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동부권 주장과 서부권 주장을 나와 있는 걸 전부 좀 캐치를 해봤습니다. 동부권 주장, 동부권, 서부권 주장은 대동소이합니다. 우리도 땅을 마련했다. 우리도 또 했다. 응? 그리고 우리가 의료질을 또 그 노인 인구가 많다. 그럼 노인 인구가 이십 년 뒤는 다 돌아가시면 노인 인구가 저쪽이만 또 저쪽으로 종합병원 이사 가야 됩니까? 인구가 많다. 그럼 서부 쪽 인구가 어느 순간에 많으면 또 와야 됩니까? 난 그래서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런 걸 전부. 그는 대동소이하는 말인데 동부권에서는 오 번을 보면 영호남 중심의 의대 신설은 최적지다. 동부권에서는. 왜? 경상도에서 또 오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서부권에는 주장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눈에 들어온 거 있습니다. 동부권은 여수시에 추진하는 전남대 의대 분원이 있어서 정책 대안이 있다. 근데 서부권에는 아무것도 정책 대안이 없다. 그래서 의과대학을 서부권으로 가져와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대안 제시를 해보죠. 첫째는 현행법대로 공모 방식에 의한 대로 가든가. 두 번째,
권 국립의대 유치 공모 절차를 앞두고 이 차 도민공청회가 오늘 고흥에서 시작됐습니다. 공모의 핵심은 신설 의과대학과 병원을 어디에 어떻게 세우느냐인데요. 의대는 한 곳에, 대학병원은 동부와 서부에 각각 운영하는 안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 공청회에서 나온 말입니다만은 과연 이것이 그 윤석열 정부에서 두 개를 해줄지가 의문이에요. 예산이 많으면 저 두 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저 안은 진짜 현실적인데 저희 예산이 따라야 되는 것은 좀 그 불가능하지 않냐. 그래서 어 준비했습니다. 의과대학 종합대학하고 분류해갖고 목포 종합대학 세우면 순천에 양보해서 종합 그 의과대학 세웁시다. 의과대학 순천에 세우면 종합대학 목포로 세우고, 그러시면 그 해결할 해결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은 한 시간 걸립니다만은 한 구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돼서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만은 앞으로 십 년 뒤나 오 년 뒤에는 하이퍼루프 시, 시대가 돌아옵니다. 오 분에서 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광역전철이나 교통이 편리해지면은 오 분 빨라야지, 늦어야지 오 분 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집에 종합대학이 있는데 순천이 꼭 가야 되나 목포에 가야 되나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다른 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순천하고 목포가 싸우지 말고 그냥 중간에 그냥 가, 중간에다가 설치하자. 그냥 장흥에다가, 장흥 의원들 안 계시네. 이민용 의원님. 자, 장흥에다가 종합대학 세우고 의료 복합타운 설치하고 의과대학, 암센터, 생명공학, 요양원 별거를 다 세워갖고 장흥 여러분이 말하는 제일 합리적이고 좋은 방법. 아, 우리 그 저 박영대 의원님 지역이네. 여기다 세우면 말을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좀 안타까워요. 제가 그 어릴 때인데 도청이 왜 무안으로 왔을까? 이제 그것까지 영리를 건들지는 않겠습니다만 이렇게 중간에다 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것을 합니다. 십사 분 남았네요. 자, 우리 김영록 지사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서대현 의원님께서 열정을 가지고 우리 아이비 과정 또 의과대학 문제에 대해서도 아주 종합적으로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답변을 할까요?
아니, <laughs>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 어, 그 여러 가지 말씀을 종합적으로 하셨기 때문에 제가 좀 차근차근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물어보면 안 됩니까?
동서 간에 에, 이를테면은 갈등이 있고 어, 가, 지역 감정이 있다.
예, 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자, 이 부분은 세계 어느 지역을 가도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애향심을 가지고 하다 보면은 또 그렇게 표출될 수도 있고, 그러지만은 선의의 경쟁을 하는 정도로 하면은 어떤 그 애향심이랄지 지역 감정이라는 그런 측면도 정치적으로 잘 승화를 해서 통합하면서 지역 발전의 계기로 만들 수 있다 하면은 동력도 될 수 있다. 반드시 이것을 나쁘다 이렇게만 할 수 없어서 저는 우리 양 지역의 의과대학을 위한 경쟁을 중앙에 갔을 때 아니 삼십 년 동안 우리가 그렇게 염원하고 했는데 그럼 그 정도 의견도 표출을 못합니까? 그것을 싸운다고 하지 말고 어, 그동안에 정말 그 묵혀왔던 의견이 분출하고 있다. 좋은 뜻으로 좀 받아주십시오. 그러면은 싸운다고 뭐라 하시다가도 또 이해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의과대학 문제 때문에 이제는 그것이 현실화되기 때문에 양 지역이 많이 지금 의견이 표출되고 있고, 어, 대립도, 어, 양상도 보이고 있고 또 도민들이 걱정까지 하는 단계에 이르렀기 때문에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도지사가 덕이 부족해서 그렇구나 이렇게 자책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과정을 잘 겪으면서 우리가 결국 우리 정책이랄지 모든 인생 과정이 선택을 피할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합리적으로 조화롭게 공정하고 우리 도민들이 그래도 납득할 수 있도록 관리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어, 공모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더 먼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이런 일을 좀 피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일월 달에 통합의과대학을 만들어서 양대학이 공동으로 통합의과대학을 만들어서 부속병원은 양 지역에 하게 되면은 이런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해서 제안을 했고, 캐나다 온타리오 그 통합의과대학의 어, 양대학 관계자들을 함께 가서 사실은 통합의과대학으로 가기로 이렇게 합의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통합의과대학이라고 했을 때는 결국은 양대학이 통합을 해야 된다는 그걸 전제로 한다고 보기 때문에 어, 대학 교수님들의, 에, 교직원분들의 에, 또 걱정과 반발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결국은 통합, 통합이란 말을 쓰지 말고 공동이란 말을 써서 공동의과대학이라고 하자. 뭐 제가 볼 때는 그 뜻은 다 비슷하다 보고, 결국은 어, 제가 관계 여로에 이렇게 자문을 해보니까 아, 공동의과대학이 통합하지 않고 공동의과대학은 두 개의 의과대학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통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이어서 어, 그렇게 추진하려고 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튼, 어, 그런 방향으로 추진할까 했습니다만은 결국, 어, 대학 통합에 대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또 그런 부분에 걱정이 앞서서 결국, 어, 당초에 합의했던 두 대학의 합의가 공동의과대학으로 가는 방향이 결국 이루어지지 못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통령님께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저도 그날은 뭐 그 그 대통령이 말씀하실 당시 낮 동안은 정말 하늘에 붕 뜬 것처럼 드디어 의과대학이 우리 전라남도에 오게 될 것 같다. 이렇게 정말 어, 많은 흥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 거나 생각해 보니까 아, 정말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것을 처리해야 되느냐, 관계부처 장관들하고 협의도 해야 되고 그런데 그런 협의 과정도 거칠 틈도 없이 삼월 이십일 날 결국 정부 담화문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정부 담화문 발표에 에, 결국은 의과대학이 없는 전남의 경우에는 도민의 의견을 잘 수렴해서 절차에 따라 신청하면은 에, 신속히 검토 추진하겠다. 정부 담화문이 공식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정부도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아마 도지사한테 에, 요청을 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도지사가 받아서 정부 담화문을 받아서 못하겠습니다. 중앙에 해주십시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우리 의과대학이 제대로 추진될 수 있겠느냐. 제가 그런 자문도 다른 분들한테 받아봤습니다. 그런 경우 다 정부에다가 요청하는 것은 다시 정부에서 해주세요 하고 되돌려서 요청하는 것은 의과대학 추진에 오히려 표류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이고, 저도 그렇게 해서 결국은 정부 안대로 할 수밖에 없어서 공동의과대학으로 하자, 하자는데 그 안에 대학에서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렇게 하고 시간은 촉박하고 오월 달에 에, 대학 어, 그 모집 요강 발표가 있게 되면은 모든 게 확정될 거다 하니까 가능하면은 모집 요강 오월 달 발표 전에 전라남도 의과대학 몫으로 이백 명 정원을 받아보세요 하는 게 대부분의 또 의견이었고, 중앙에 있는 분도 그런 의견을 저한테 자문을 해준 분도 있어서 서둘러서 오월까지 어떻게 하든지 이백 명을 받아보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던 과정이고, 그렇지만은 그 정부는 어느 대학으로 할지 아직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정원 배정을 해줄 수 없다 이야기고, 그 뒤에 국회의원님들께서 질문 답변을 상임위에서 한 걸 보면은 대체로 어, 예를 들면 사회부총리는 전남도가 공모 방식으로 대학을 선정하라는 것을 알고 있으며 향후 교육부는 공모 결과를 존중해서 협의 진행할 생각이다. 복지부 장관은 전남도가 의견을 주면은 복지부가 해야 할 행정 절차는 일사, 일사천리로 진행하겠다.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결국은 공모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공모를 피하고 싶었죠. 두 개의 대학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난해 중앙에 또 문재인 정부 때도 제가 가서 두 개 해달란 말을 저도 건의를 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한 개도 어려운데 어떻게 두 개를 하느냐. 전라남도의 사정은 알았지만은 아예 두 개 대학은 말도 못 꺼내게 하는 상황이었고, 그때도 전라남도 중앙에도 정말 너무 이게 어렵습니다. 전라남도에서 좀 선정을 해주세요 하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었고, 중앙에 건의할 때마다 항상 나오는 이야기는 왜 싸우느냐, 싸우지 말고 해봐라. 그래서 제가 그때마다 아까 말씀드린 싸우는 게 아니라 의견이, 의견을 표출하고 있는 것이고, 어, 그렇게 말씀했는데 결국은 많은 분들이 예, 건의하면은 어디로 할 거요? 전라남도에서 결정하면 안 됩니까? 하는 그런 말을 수없이 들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중앙에서 결정해 주십시오 했지만은 이번의 경우에는 워낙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정부 담화문, 합동 담화문까지, 각 부처 합동 담화문까지 나온 상태에서 도지사가 그것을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기는 자칫하면 의과대학이 유치가 표류될 가능성이 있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는 우리가 도민의 뜻을 잘 모아서 해야 된다. 그래서 공모 과정에서도 저는 설립방식위원회라는 일반 공모에 없는 절차를 하나 넣어서 도민의 의견을 그 설립방식에서 충분히 듣도록 해서 공청회도 여섯 번을 했고, 또 대학의 의견도 듣기로 해서 순천대도 제가 알기로는 설명회 하겠다.
지사님, 지사님 다른 사람도 질의를 해야 되니까 지사님 한 팔 분 정도 하셨어요. 팔 분 더 주세요.
답변은 좀 답변은 좀 답변은 좀 예.
다시 몰아주세요. 아, 또 다른 질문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여러 가지를 물으셨어요. 그렇게 해서 어 아까 여러 가지 말씀하셨는데 결국 중앙에서 법적인 권한이 중앙에 있지 않냐. 근데 또 법이 있습니다. 보건기본법이 보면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의료 사각지대, 의료의 혜택이 전 국민에게 고루 갈 수 있도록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병렬로 의무를 명시를 하고 있는 점은 국가가 필요할 때 추천을 해봐라는 정도의 요청은 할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 도에서 절차대로 잘 신중하게 잘해서 처리해서 올리면은 중앙에서 보고 심사해보고 또 중앙에서 관련된 법에 따라서 절차를 밟아서 심의위원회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절차를 밟아서 중앙에서 결정하겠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충분히 로펌이랄지 관계 전문가들한테 의견도 구했고, 제가 그동안의 행정에 대해서는 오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에, 절대 문제가 없다.
예, 십 분 됐습니다. 예.
중앙에서도 아까 확인, 확인까지 다 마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별도로 의대 분원 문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까침에 저희가 저 바, 발언 중에
의대 분원
팔월 이십구일 날 순천대 통장님 만나시기로 약속을 했는데 보도가 나왔어요.
에, 앞으로 만나려고 만, 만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 그 지사님은 갔는데 안 만나주죠?
어. 예?
지사님 갔는데 총, 그 순천시 통장님 만나줍니까?
아니, 총장님하고 어, 만나기로는 했는데 에, 그 부분이 총장님이 항상 어, 입장이 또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하고 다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총장님도 어, 소통하자 하는 그 원칙에는 합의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의대 분원 문제는 어, 여수 어, 어, 의대 분원 문제는 사실은 이제 저도 여수의 그런 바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수의 분원을, 전남대 분원을 설치하게 되면은 에, 의과대학은 전라남도에는 분, 어, 부속병원만 있게 되는 거고 의과대학이 없게 되는 거죠. 의과대학이 없는 전라남도는 상당히 어렵다. 의료체계의 완결성을 위해서는 에, 부속병원도 필요하지만 의과대학과 함께 있어야 되고 우리 도민들의 모든 의견은 의과대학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 부속병원만 이렇게 하려면은 저희들이 진작 그것을 할 수 있었다 생각하고 앞으로 그런 부분은 이제 국립의과대학을 두면서 국립의과대학을 두면서 아까 소-, 마이너스 적자가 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저희들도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자가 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두 군데 부속병원을 한 경우에는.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 도민의 건강 또 의료 체계의 완결성을 위해서는 우리 전라남도에서 좀 적자가 나더라도 어, 국-, 국립의과대학을 유치해서 어, 보존을 해줘야 된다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민간병원, 대형 병원도 앞으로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는데 대형 민간병원에 적자 보존을 해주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은 국립의대가 이런 도민의 건강 보루의 최후의 안전핀, 보루자로서 역할을 하면서 재정 적자가 나면은 우리 전라남도는 그런 재정 적자에 대해서도 도민을 위해서 보존해 줄 필요가 있다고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답변이 많이 남았는데요.
아이고, 그 지사님, 그 다음에 그 담화문을 좀 발표해 주시고 제가 하겠습니다. 저.
예.
어, 그리고.